이번 시간 남녀 궁합입니다. 첫 번째로 이 두 사람이 좀 어떤 관계인지 한번 먼저 부탁드릴게요.
교제 중인데?
모르겠어요, 그거는.
그것도 몰라?
예, 대중들이 보기에는 이 정도면 뭐 사귀는 거 아니냐.
어,
남자 1993년 4월 27일, 여자 1994년 9월 6일생입니다.
네. 음흠. 이 둘이는 요렇게 궁합을 놓고 보면은 남자 여자가 약간의 이제 포지션이 조금 바뀐 궁합인데, 여성분이 훨씬 더 좀 이렇게 명랑하고 조금 더 외향적인 걸로 보여지시고, 이 남자분은 조금 더 이제 약간의 선비 기질이 있는 남자 자손이다 이제 이렇게 보여주셔서, 근데 이 둘 간의 썸은 있습니다 지금.
있어요?
예.
썸이면 교제 전 얘기를 하시는 건가요?
약간 그 직전으로 보여져요.
거의 뭐 사귀는 거랑 다름없다.
예. 좀 그렇게 보여집니다. 둘 간에 뭔가가 있어. 근데 이렇게 우리가 왜 추측하는 거는 거의 좀 부정적인 점사가 많이 내려오는데, 이분들은 좀 진짜로 좀 그런 게 있는 걸로 보여지네요.
네.
그러니까 우리가 봐도 저 정도는 사귀는 거 아니야? 이럴 정도로, 그러니까 두 분이 좋은 감정으로 이렇게 좀 연락을 주고받는 걸로 보여지고, 예, 그래서 완전히 막 사귀자 이렇게는 아니더라도 하여튼 그 어떤 단계의 그 경계선에 지금 와 계십니다.
네. 네. 네.
사귀기 직전이라든지 뭐 사귄 지 얼마 안 됐다든지 요렇게.
궁합이 좋나요?
나쁜 궁합은 아닙니다. 이 정도면. 네네네. 괜찮은 궁합인데 결혼 궁합은 아닙니다.
결혼 궁합은 아닌데 결혼을 하게 된다면.
결혼을 하게 된다면
예.
결혼은 추천하진 않아요. 연애하기에는 괜찮은 궁합은 맞지만 결혼하면요, 사실은 뭐 70세, 80세까지 같이 살아야 되는데 살면 살수록 여기는 둘이가 정이 점점 없어지는 궁합. 그래서 좀 이렇게 힘들게 <laughs> 이렇게 유지를 계속 해나가야 되는 궁합이죠. 부부 인연을 계속 좀 어렵게 다투다가 또 한 번 막 고비가 왔다가 또 붙었다가 막 하여튼 이런 좀 그 고비가 들어오는 궁합이다 그러신다. 결혼은 추천하진 않아.
지금 만약에 이렇게 교제를 하고 있다면 교제 기간은 좀 어느 정도까지 볼 수 있나요?
1년? 1년 정도? 그러니까 잠깐 이렇게 연인으로서 인연은 들어와 있는 궁합은 맞아요.
예.
연인으로는 만날 수 있습니다. 이제 알콩달콩 그렇게 만날 수 있어요. 그러나 장기간 이렇게 연애를 하거나 아니면은 결혼을 한다거나 이렇게 됐을 때는 사실은 두 분이 결이 좀 다릅니다. 예, 성격도 다르고 결도 다르고 가치관도 좀 다른 사람들이기 때문에 장기간 이 두 사람이 인연을 맺고 지나가게 되면 반드시 중간에 고비가 옵니다. 예, 예, 그런 궁합입니다. 지금은 좋은 감정이네요, 두 분 다.
음.
누군지 궁금하네.
박보검.
헉! 누가 남자분.
네.
아, 그러니까 이분이 그래 좀 선비 같은 그런 이미지로 보여주시더라.
네.
이분이 열애설이 났어?
여자분은 여자분은 수지.
수지?
예.
배수지?
예, 맞습니다.
세상에.
영화를 같이 찍었는데 이제 뭐 같이 이제 활동하고 올라오는 사진들 보면은 이게 심상치가 않아요.
심상치 않아.
예.
심상치 않고 지금 공수 내려오는 건 사귀기 직전이거나 사귄 지 얼마 안 됐거나 둘 중에 하나야.
어,
둘이 뭔가 하여튼 썸이 있다니까. 있어. 둘이 뭔가 그 어떤 찌리리 하는 게 있어. 있고. 그러나 이제 결혼궁합은 아니고, 예. 만난다 하더라도 1년 길게 보면 2년, 2, 3년으로 보여집니다. 예, 그렇게 이제 짧게 만나고 헤어지기에는 괜찮은 궁합이에요. 우리가 뭐 결혼 안 한다고 해서 남자 여자 안 만나고 살 수는 없잖아요.
그쵸.
연애하기에는 좋은 궁합이다. 예, 예. 그래서 여자분이 조금 더 명랑하고 활동적이고 외향적이고, 남자분이 좀 더 이제 선비 같은 좀 이렇게 점잖은 이미지를 갖고 있는 걸로 처음에 이제 보여주셨고, 그렇구나. 어머, 세상에 너무 잘 어울린다. 근데 결혼은 비추. 예, 비추입니다.
좋습니다.
네네.
마무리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